이제 딱 수술한 지 한 달이 돼가지고 이렇게 후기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어때요? 저의 <laughs> 라인이 좀 생겼나요? 한 달이 되고 나니까 그래도 큰 붓기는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너무 좋은 게 이제 압박복을 <laughs> 안 입어도 된다는 거? 사실 이게 반나절? 한 여덟 시간? 그 정도만 압박복을 입으면 되는데 저는 그걸 모르기도 했고 혹시라도 좀 무슨 일이 있을까 봐 하루 종일 <laughs> 압박복을 입고 지냈거든요. 그랬더니 큰 붓기가 좀 빨리 빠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이게 앞모습이고 옆모습도 이렇게 배가 홀쭉해졌어요. <laughs> 이 진짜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복부 비포 영상을 봤거든요? 아, 비포 사진을? 와, 근데 배가 진짜 임산부 마냥 볼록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랬는데 이렇게 홀쭉하게 들어간 게 너무 신기해요. 제가 고주파 관리를 지금까지 두 번을 받았거든요. 복부에다가 수술한 부위에다가 젤을 바르고 이렇게 기계로 문질문질 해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여기 배꼽 주변에 동그랗게 도넛 모양으로 많이 남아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부위 중심적으로 자주 문질문질 해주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 받는 그 고주파가 저는 조금 아쉬워서 집에서도 혼자 음, 샤워하고 로션 바르다가도 계속 문질문질 해주고 티비 볼 때 계속 이렇게 계속 해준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뭉침이 하루가 다르게 좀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체중이 내려가면 갈수록 라인이 더 도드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욕심이 나서 식단 관리랑 하루에 만보 걷기 이렇게 열심히 같이 해주고 있어요. 제 라인 좀 괜찮나요? 이제 한 달밖에 안 돼서 지방흡입은 막 삼 개월 지나가면 더 달라지고 막 그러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기대 중에 있어요. 진짜 실제로 보면 더 홀쭉한데 이게 카메라로 담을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. 계속 계속 한 주차 한 주차 지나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영상과 사진으로 계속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게 이렇게 허리 라인이 싹 들어갔어요. 지금 완전 딱 붙는 나시를 입고 있는 건데도 이렇게 라인이 쏙 들어가고 바지를 좀 내려보면 잘록해진 허리 라인이 보이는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. 사십오 도, 앞모습도 이렇게 잘록해졌다는 거. 지금 조거 팬츠를 입어가지고 좀 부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지방흡입을 하고 제일 입어보고 싶었던 게 조거 팬츠였거든요. 사실 배가 볼록하면 조거 팬츠 입으면 더 막 학교 체육복 마냥 부풀어 오르는 거 아시죠? 근데 이게 지금은 딱 이렇게 가디건까지 해주면 허리 라인 이렇게 옷을 입어도 가운데에 이렇게 빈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